이 마크를 하다 보면은 가끔 찝찝해가지고 못, 못 견딜 때가 있는데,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 이거 못 참는 편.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임. 아, <laughs> 이거, 이거 못 참는 편입니다. 제가. 차라리 차라리 이거였으면 좋겠어. 한 칸이 삐져나와가지고 이렇게 이거였으면 좋겠어. 차라리 차라리 이게 나아. 이게 들어가는 입구다? 아, 저는 이거 못 참습니다. 심지어는 이게 철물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들어가는 입구야. 완벽한 조화다 이건. 와. 아, 이게 무조건 들어가는 입구여야 돼. 아, 그리고 또 제가 못 참는 것 중 하나가 이거거든요. 자, 여기 안에 이렇게 집이 있습니다. 이 층 집입니다. 이 층 집. 뭐 계단으로 올라가든 사다리로 올라가든 상관없어요. 이 층 집을 이제 이쁘게 꾸며. 음, 이쁘게 이렇게 딱 했어. 예, 이거 못 참습니다. 저 이거 못 참아요. 나 이건 무조건 가려져 있어야 돼. 반블럭이든 뭐든 간에 써가지고 이건 무조건 가려져 있어야 됩니다. 가려놔야 돼 이렇게. 됐어. 요 정도 만족. 요 정도 만족. 차라리 이런 건 괜찮아요. 차라리 같이 세련된 거야. 같이 세련됐어. 요거는 굉장히 편안합니다. 근데 아, 이거 안 됩니다 이거. 아, 난 이거 못 참아. <laughs> 모서리가 없는 게 불편하다고? 차라리 아예 이렇게 대칭으로 하니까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한쪽만 모서리가 있는 거지. 아, 진짜 이거 진짜 열받아. <laughs> 이거 문, 문. 자, 요런 느낌인데 이제 안에 들어가면은 이 창문에 바닥에 붙어있는 거. 난 이거 못 참습니다. 아, 이거 있지, 이거 있지. 자, 대충 요런 느낌의 지붕이 있습니다. 요런 느낌의 지붕이 있는데, 아, 나 이거 못 참아. 아, 이거 안 돼. 이거는 그냥 미완성 집이야. 이거는 완성하지 못한 집이에요. 이거는 이 상태로 기둥도 없애자고? 와! 와! 이거는 예술작품이야 이거는. 와, 전시해야 된다 이거 진짜.
이 정도면 즐기는 거 아니지?
와, 진짜 피뢰침도 하나 박아줘야겠다. 아! 뒤에 안 막아놨어. 이것도 이렇게 놓자. 이 위에 피뢰침을 설치하는데 한 요쯤에 설치하는 게 아니라 이 집 맨 앞에다가 이렇게 설치. 철문 말고 참나무 문으로 해놔야겠다. 와, 안쪽에 발판을 없애버려야겠다. 이렇게 들어가서 나올 땐 직접 열고 나와야 돼. 아, 좋아. 와, 문 앞에 농사 몇 개 정도 흙으로 변함. 너무 감동적이네요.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멋진 집.